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젤입니다. 저는 이제 셰프크루 에이전시를 운영하면서 요리 유학생들과의 교류가 잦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fine dining의 정점, 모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이런 이제 이 모수 레스토랑에 관심이 있었다면 이번 흑백요리사를 통해서 안성재 셰프님에 대하여 더 관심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흑백요리사 두 번째 리뷰 주제, 안성재 셰프님과 3 미쉐린 스타입니다. 이번 내용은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가 다 100% 맞다는 것도 아니니까 여러분 비평보다는 약간 다른 시각의 차이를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제 fine dining 전체를 말할 건 아니고요. 극강의 high-end fine dining, 이제 그러니까 2스타 혹은 3스타를 말해 보려고 합니다. 1스타 같은 경우 약간 국수집도 달 수 있다는 것이고 dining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흑백요리사 방송을 통해서 대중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high-end fine dining 쪽만 이야기를 해 볼 겁니다. 참고로 저도 요리사였는데 경력은 영상 아래 정보란을 보시면 돼요. 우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이엔드 레스토랑 셰프로서 성공하는 길을 말씀드렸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은 집안에 돈이 많으면 됩니다. 예전에 제가 당신이 이제 임정식 셰프님이 될 수 없는 이유라고 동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여러분 한번 보시길 바래요. 위에 있으니까. 부가 있다면 그 가치를 이용해서 어떠한 사업을 해도 되죠. 예전에 한국에서 스타 셰프가 한창 뜨던 시기에 뉴 코리안이라고 우리나라에서 도산공원을 중심으로 엄청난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high-end dining들이 막 시작을 했어요. 미국 CIA 출신 분들이 약간 현금으로 거의 막 그 학교 가려면 막 생활비, 기숙사 비용까지 막 2억 가까이 쓰시면서 공부하시는데 그 사람이 뭐 2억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경력이 없어도 경력이 있는 분들과 함께 스타일을 잡아서 레스토랑 경영으로 뭐 나가신 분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분이 이제 임정식 셰프님이셨던 거죠. 참고로 이분은 이제 몇 년씩 레스토랑에서 경력을 쌓으신 분은 아니고 이제 CIA라는 학교에서 약간 기초 요리를 배운 다음에 약간 스타지로 이제 여러 경험을 쌓고, 경력이 아니라 경험을 쌓고 레스토랑 경영으로 나아가신 분입니다. 약간 송은 셰프님이나 안성재 셰프님처럼 직접 현장에서 경력을 막 엄청나게 쌓은 분은 아니고 본인의 레스토랑에서만 경력을 쌓아간 분이라 조금은 다른 결이에요. 제가 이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정식당을 이제 실제로 이끌었던 이제 장성수 셰프님은 현재 시드니에서 투엣 하이엔드 파인 다이닝 올타를 맡고 계시고, 그 이야기는 제가 이제 또 뒤에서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부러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 말고 순수 약간 내 능력으로 해야 한다면 여러분 유학을 가는 방법도 있어요. 참고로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처럼 비싼 유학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호주라는 유학을 말하는 거고, 여러분 뒤에 이제 또 자세하게 이야기할 거예요.
국내를 먼저 이야기를 하면 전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일단 이런 하이엔드 쪽으로 내 경력을 잡았다면 여러분들 장시간의 희생이라는 걸 무조건 해야 되는데, 모수를 포함한 high-end fine dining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스타지라고 하는 무급봉사의 개념을 강요받고요. 이게 노동법에 걸리던 말던 이 분야는 이렇게 해서라도 하고 싶은 분들이 약간 줄 서 있기 때문에 약간 신고도 못해 솔직히. 그리고 워낙 좁은 분야라 이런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이렇게 인생을 갈아 넣을 생각이 아니면 약간 도전할 수도 없고, 여러분 괜히 물 흐리지 말고 여러분들 이제 거기 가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서 경력을 쌓았던 사람들을 이 분야에서 계속해서 쓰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인정을 받게 되는 거고, 이런 분들이 이제 그런 거에 자부심이 엄청나죠. 특히 이제 흑백 요리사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뭐 참가자 1, 2, 3 그리고 막 트리플 스타를 보시면 실력이 장난 아닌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의 시간과 인생은 요리 하나로 끝나고 요리에 미쳐있는 분들이자 약간 다르게 말하면 빠르게 탈출을 원하시는 분들이기도 할 겁니다. 뭐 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런 희생에는 돈이라는 희생도 여러분들 포함이 돼요. 만약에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이런 high-end fine dining에서 일하면 초반에는 막 수습기간이라고 해서 막 월에 한 80만 원밖에 안 줍니다. 뭐 예외는 있겠지만. 이후에 정식 고용이 된다면 뭐 월에 한 250만 원 받으면 많이 받는 거고, 월세 내고 뭐 핸드폰 비용 뭐 기타 비용 내고 나면 별로 별로 남는 거 없겠죠. 이렇게 7년 8년 모아봤자 뭐 자기의 레스토랑은 고사하고 포차 하나도 못 차려요. 적어도 10년 정도 하면 그때서야 어느 정도의 위치나 연봉이 될 텐데, 그렇다고 절대로 high-end fine dining은 시작 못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하이엔드에서 일하고 경력을 쌓는다고 다 이쪽으로 추 사업이나 경력의 방향을 잡는 것도 아니에요. 제대로 된 기술과 철학과 요리라는 방향의 의미를 찾고 그것을 바탕으로 캐주얼 다이닝이나 이제 비스트로 쪽으로 이제 아니 혹은 이제 장사에 써먹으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어쨌든 호주 요리 유학 이야기를 이제 짧게 이야기를 하면, 요리사의 꿈과 희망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을 준다, 돈을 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학비도 되게 싸. 어차피 엄청 부자인 분들이나 경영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를 가시겠지만, 뭐 내가 스스로 경력을 쌓고 학비를 벌고 생활비를 벌면서 이 바닥의 생태를 직접 몸으로 겪고 싶은 분이라면 호주가 답이에요. 미국은 졸업 이후 비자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요리대학에서 학벌은 뭐 요리대학에는 나왔기 때문에 학벌은 있는데 뭐 경력을 쌓을 비자까지 없으면 예를 들어서 그냥 경력 없는 신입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무슨 요리학교 할아버지를 나왔어도.
호주 요리 유학의 학비는 르꼬르동블루를 제외하고 보통 이제 2년제 전문대를 기준으로 하면 전체 학비는 약 한 2천만 원대 중반입니다. 막 한 1,600만 원, 1,700만 원대도 있어요. 영상 아래 정보란에 보시면 제 회사로 연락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상담 받으세요. 오늘은 다른 거 얘기할 거니까. 어쨌든 서양권, 특히 영어권에서 유학을 해서 이렇게 경험들을 제대로 대우받으면서 쌓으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좋은 기회가 생길 수밖에 없죠. 뭐 투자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하이엔드 레스토랑 비즈니스는요, 안성재 셰프님처럼 경력을 아주 잘 쌓고 CJ 같은 대기업이나 뭐 은행이나 투자를 통해서 이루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투자를 받고 협력을 이뤄내려면 경력과 그런 실력이 이제 있어야 되겠죠. 당연하게. 솔직하게 모수는 CJ의 자본력이 없었다면 아무리 실력이 출중한 안성재 셰프님이라도 3미슐린은 불가능했었을 겁니다. 안성재 셰프님 정도의 경력과 실력을 가지고 있는 약간 전세계 한국 셰프님들 진짜 많거든요. 물론 이렇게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사업을 따내고 콜라보를 할 수 있는 것 또한 셰프님이 가지고 있는 역량은 맞겠지만 뭐 확보해야 되는 뭐 와인 리스트, 운영에 필요한 전문 인력에 대한 뭐 labor cost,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초반에 labor cost, 요리 퀄리티를 위해서 뭐 푸드 코스트, 막 이런 것에 대한 지원이 없다면 애초에 내 돈으로 막 이런 것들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국내 유일 3스타는 안성재 셰프님과 CJ라는 자본력, 그리고 이 산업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는 젊은 요리사들의 희생으로 이룩한 거지, 안성재 셰프님 혼자만의 파인 다이닝에 막 이렇게 정점의 기술과 정점의 미각이라는 능력이 있어서만은 아니라는 거죠. 안성재 셰프님은 이제 주목받는 스타 셰프님이 되셨고 역량과 경력 또한 갖추셨지만, 제가 이제 어린 셰프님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안성재 셰프님을 보지 말고 산업을 약간 훨씬 더 먼저 공부하고 아셔야 된다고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제 투자를 받으려면 자기의 커리어가 high-end fine dining을 운영할 만큼의 실력도 인지도도 있어야 됩니다. 하이엔드로 성공하고 싶으시면 하이엔드 분야에서 경력을 쌓으셔야 될 건데 힘들고요. 진짜로 죽도록 힘들 겁니다. 포기할 생각은 수백 번도 더 하실 거고요. 그럼에도 그만두지 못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계속 생기실 거예요. 여기서 그만두면 이제 실패한 것 같거든. 괜히 더 자꾸 아래로 내려간 것 같을 거거든. 버틴다고 길이 보이는 것도 아닐 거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재능 있고 천재 같은 후배나 동료들을 여러분 계속 계속 만나실 거예요. 요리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사회생활과 인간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언변, 사회성을 갖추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또 인정을 또 못 받습니다.
주변에서 fine dining 포기하고 음식 장사 시작했던 약간 이제 주위의 몇몇 동료가 돈을 잘 벌면서 막 만났는데 돈을 잘 벌어. 왜 그런 거 하고 있냐고 말할 때는 꼭 씁쓸해지실 거예요. 약간 정결함과 빳빳한 이런 이제 하얀 유니폼에서 벗어나시는 게 약간 두려우실 거고, 그래서 계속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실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덧 막 30대 초반 중반이 다가오고 이제 체력이라는 한계가 이제 절망적으로 다가오실 때를 맞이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high-end fine dining을 왜 이래야 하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애초에 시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다수의 여러분들이 갈 길이 아니에요. 그럴 능력을 갖출 분도 별로 없어요. 미리 포기하고 사실 다른 업종에서의 자신을 찾으셔도 됩니다. 뭐 요리사가 자신의 가는 길이 다 정답이니까 high-end fine dining 요리사의 정답도 아니고 요리의 정답도 아니고 3 미쉐린에서 일을 했다고 해서 모든 요리를 섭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기술을 알 수 있는 것도 아니며 단순히 그저 high-end fine dining이란 하나의 분야에서 기술을 배운 거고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것 뿐입니다. 뭐 화려하고 차원이 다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고 많은 돈을 써서 최고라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분야라는 것일 뿐이에요. 여러분, 그래도 정말 요리라는 걸 시작했다면 여러분들 한 번쯤 기회가 있다면 해보시고 겪어보시길 바래요. 장사가 목표라도 그냥 음식점을 하는 게 목표라도 작은 포차를 운영하는 걸 목표로 삼을지라도 왜 요리를 하는가, 왜 요리를 공부하는가 라는 인생의 질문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여러분들 멋진 경험을 하실 겁니다. 뭐 워라밸이나 노동법 어쩌고 저쩌고 하실 거면 애초에 가지 않겠지만 젊을 때 내 시간을 희생해 보는 것도 좋은 커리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세세한 하나하나에 이렇게까지 진심일 수 있구나 느끼실 거고요. 뭐 어느 요식업으로 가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중심이 되는 것들을 이미 다 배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친놈들이나 또라이도 많이 만나시면서 나라는 컨텐츠도 정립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high-end fine dining에서 요리 경력을 쌓은 이유가 요리사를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였고 지금 관련 사업을 하고 있고 관련 산업에서 저만큼 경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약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저보다 이 요리 유학 산업을 잘 이해하는 분들 없다고 봐야죠. 뭐 이거 다 high-end fine dining에서 배운 걸 여기서 다 써먹은 거예요. 어느 분야나 성공하려면 이 정도의 희생과 노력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걸 해내는 사람이 성공이라는 1%의 삶을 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1%가 찾는 곳이 바로 high-end fine dining이니까 꼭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체력관리, 열정관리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